코오롱 오토모티브 볼보가 7월 25일 7번째 전시장인 볼보 스타필드 하남 전시장을 오픈했습니다. 볼보 최초의 shop-in-shop 형태의 전시장인 볼보 스타필드 하남 전시장은 프리미엄 수입차 브랜드의 격전지로 급부상한 스타필드 하남 내에 차량 5대를 전시할 수 있는 규모로 조성됐고요. 프리미엄 굿즈를 둘러볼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샵, 차량 내장재 가죽 컬러를 만져볼 수 있는 Your Car Hub Zone 등의 체험 공간을 마련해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을 즐기고 체험을 중요시하는 밀레니얼 세대에 적합한 컨템포러리 컨셉트로 꾸며졌습니다.
하남 전시장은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의 인테리어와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통해 젊은 층의 고객들이 보다 즐겁게 볼보 자동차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볼보 스타필드 하남 전시장에는 전문 교육을 이수받은 wizard를 배치해 전시장을 찾은 고객들이 보다 친숙하고 편안하게 차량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고객의 유형에 따라 영업직원과 wizard가 유기적 대응이 가능하도록 세일즈 프로세스를 구축했습니다.
고객분들께 볼보 자동차에 대한 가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최상의 경험을 제공하는 국내 최고의 볼보 전시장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이번 오픈 기념으로 8월 31일까지 신규 계약 및 출고 진행 고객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애플 맥북 프로 등의 다양한 사은품을 제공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방문 바랍니다.